자, 이번 시간에는 식신. 식신은 비겁에서 나오는 거죠. 인성에서 나온 비견을 통해 식신을 만들어내는 거죠. 사주팔자라는 게 자기 자신이 출발하는 거잖아요. 음양오행을 통해서 삼라만상이 만들어지면 그 삼라만상에서 가장 완벽한 구조를 가진 인간은 당연히 음양오행의 에너지를 모두 갖고 있겠죠. 그 중에서 시간 속에서 어떤 에너지를 더 많이 갖고 태어났느냐, 조금 갖고 태어났느냐, 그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주팔자표에 비견이 있다, 식신이 있다, 식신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할 뿐이지 인간 자체는 십간 십이지를 모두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십성에서 말하는 비견겁재, 식신상관, 재성, 관성, 인성을 누구나 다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자, 십성 에너지를 사주팔자와 연결하는 공부를 계속하고 있어요. 자, 사주팔자에서 어, 식신의 영향력을 사주표에서 한번 보자면 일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 대, 삼십 대는 사실은 여기 이 번이라고 표현한 여기가 영향을 많이 준다고 봐야죠. 일, 이 번이 젊은 시절에서는 영향을 제일 많이 주고요. 일 번은 뭐 평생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곳이기 때문에 태어난 날의 일지를 일 번이라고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왜 일 번이라고 줬을까요? 성장 과정에서 터득한 그 사람의 생활 습관, 그 사람의 생활 방식. 그러니까 식신이 여기에 있다면 이 사람은 이 사람 인생이 식신적인 삶을 항상 추구한다고 봐야죠. 여기에 식신이 있다면 많은 일을 도모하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사업을 하고 인생 전반에 영향을 준다고 보셔야 돼요. 식신이 일지와 월간에 있다면 이 사람은 식신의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실은 뭐 일 번과 이 번은 큰 차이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사람은 그냥 태어난 날에 식신을 갖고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신일주, 기유일주 뭐 이런 분들은 태어난 날 자체가 식신을 깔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식신의 기질이 대단히 잘 발달해 있겠죠. 식신의 가장 좋은 점은 뭐예요? 시대의 흐름, 사람들의 관심사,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 세밀하게 궁리하고 계획하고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죠. 자, 그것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기술이 될지, 오히려 그러한 식신의 능력 때문에 인생이 복잡해질지, 그거는 현실에서 봐야 돼요. 식신이라는 것이 참 밥식자가 들어가잖아요. 식복이고 일거리 복이고 이런 좋은 점이 있는데 그것이 현대사회에서는 좀 복잡해지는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냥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어떤 하나의 일을 해서 편안하고 단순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일 번 영역에 식신이 있다면 참 그렇게 안 되죠. 인생이 참 복잡해지죠. 능력이 많은 것이 문제란 말이에요. 오히려 옛날 말에 아는 게 병이다 그러잖아요.
너무 생각이 많고 너무 아이디어가 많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시대의 유행, 시대의 관심사, 시대의 흐름을 그대로 그냥 따라가면 되는데 그거를 또 다르게 해석하고 다르게 분석하고 이렇게 하면서 엄청난 능력도 나오지만 그만큼 인생이 복잡해진다는 거예요. 사주에 식신이 있다. 사주에 식신상관을 이렇게 끼고 있다. 일 번 자리, 뭐 이 번 자리에 끼고 있다. 그러면 인생은 무조건 복잡해진다. 이렇게 보시고, 그러나 참 남들이 볼 때는 부러워하는 사람이다. 왜냐면 능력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시대를 새롭게 만들어내고 새로운 세상을 열어내기 때문에 능력자란 말이에요. 그러나 개인의 어떠한 삶을 보면은 이 일 번, 이 번 영역에 식신이 있는 분들은 참 인생이 복잡해지고 다양해진다. 그만큼 다사다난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옛날부터 사주팔자에서는 식신은 가장 좋은 길신이다 이렇게 해놨어요. 가장 좋은 에너지다 이렇게 해놨는데 현실에서 보면은 그 다양성만큼 인생이 참 복잡해지더라. 이런 부분을 식신이 항상 알고 있으셔야 돼요. 조금 단순해지셔야 되고 눈에 보이고 머릿속에서 그것이 아이디어가 나온다 하더라도 버릴 건 버려라 이거죠. 여기 낄 때 끼고 뺄 때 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식신이 발달해 있는 사람들 보면은 낄 때 끼는 건 좋은데 낄 때 끼는 것도 좀 위험해질 수도 있고요. 뺄 때 빼야 되는데 빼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얽혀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주팔자에서 보면은 이제 월지에 식신이 있다면 식신이 요구되는 세상에서 자신이 살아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직업 분야로 연결이 되겠죠. 식신이 요구되는 분야는 뭐 아이디어, 기획 분야부터 과학 창조 분야, 미래 과학 분야부터 어디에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식신이 주목하는 포인트가 있죠. 변화죠, 변화. 그 세상의 흐름, 세상의 변화, 사람들의 관심의 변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그 요리 레시피가 변하죠. 또 사람들의 욕구를 어떻게 하면 충족시킬 것인가를 알기 때문에 식신의 능력은 어디에서든 어디로든 갈 수 있다. 자신의 관심사에 따라서 어디로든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직업 분야를 딱 정해놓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일지에 식신이 있는 경우가 있겠죠. 어, 여기는 이제 자신을 둘러싼 환경이 식신을 요구하는 거예요. 선생님 이건 왜 그래요? 주변 사람들의 그 호기심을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기유일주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람은 여기 월간에 식신이 있는 경우가 있겠죠. 어, 월간에 식신이 있다는 건 뭐예요? 자신이 식신적 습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기 편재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은 편재가 요구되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 자신이 그걸 풀어가는 방식은 뭐예요? 식신을 통해서 풀어가기 때문에 이건 자신의 식신적 습관이란 뜻이에요. 어떤 일을 하든 자신의 생활 습관이 식신의 형태로 작동하는 거예요. 직업하고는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손흥민 선수가 을유일주죠. 편관 조직에 들어가 있죠. 운동, 운동선수 조직에 들어가 있죠. 그렇지만 식신을 가지고 있죠. 이 월간에 있다는 것은 직업하고는 상관없이 강력한 영향권에 있다는 건데 그 영향권대로 직업을 선택할 확률이 높겠죠. 그런데 그 환경 속에서 이 사람은 식신, 자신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 자신만의 독창적인 해결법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식신이에요. 그러니까 식신이 월간에 떠 있다는 거는 직업으로 갈 확률 오십 퍼센트를 줘야 되겠죠. 근데 어떤 직업을 가든 이 사람은 식신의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패션 스타일도 좀 남들과 다르게 색깔의 코디 하나하나 조금 다르게 간다는 거예요. 식신제살, 식신생재, 인성과 식신 이런 거를 우리가 사주에서 꼭 봐야 돼요. 식신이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식신이 있음으로써 좋은 건지 오히려 더 조심해야 되는 에너지인지 이거를 평가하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비겁이 발달한 사람이 식신이 있을 때 뭐 엄청난 식신으로 힘이 전달이 되겠죠. 그랬을 때 관하고 어떻게 조율을 할 것이냐, 그랬을 때 재를 어떻게 휘두를 것이냐, 이 부분이 또 생기죠. 비겁이 발달한 사람이 식신까지 갖고 있다면 이 사람이 자신만의 아이디어, 자신만의 말발을 표출하는 능력이 대단히 뛰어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것이 그 기존의 시스템, 관과 어긋날 경우에는 관의 입장에서 보면은 상당히, 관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뭐 엄청난 자극이고 반대파란 말이에요. 반대파. 기존의 질서를 완전히 바꾸는 개혁의 에너지가 강력해지겠죠. 이것이 이제 재로 합류가 되면은 괜찮은데 합류되지 않고 관과 충돌이 될 때는 또 관의 입장에서 보면은 반대파가 되는 거예요. 반대파. 기존의 질서를 한 번에 깨트리려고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개혁이냐 혁명이냐, 힘의 균형이 대단히 중요한 거죠. 식신이 어떠냐 이런 공부를 다 했는데 어떤 사람은 해석이 안 되는 사람이 있죠. 그거는 뭐예요? 힘의 균형을 우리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십성의 뜻을 공부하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해석이 되죠. 이 힘의 균형에 의해서 인간은 생극제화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생극관계가 발생하죠. 그런데 거기에서 재화, 억제되고 조절되는 과정을 통해서 성공과 뭐가 발생해요? 실패. 이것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억제되고 조절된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성공과 실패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는 연습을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식신의 여러 가지 모습을 사주팔자로 공부해 볼게요.